안녕하세요. 4월 4일 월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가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목회자 수양회를 다녀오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한 번에 많은 말들아를 미리미리 준비해 놓느라 약간 분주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이삭이 생일과 아버지의 생신이 함께 있네요. 이렇게 바쁘고 분주한 날인데도 말씀 묵상하는 일을 우선순위로 정해놓으니 저는 더 확실히 훈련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4월의 첫 월요일을 맞이해서 이제 계속 바쁘고 분주한 일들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그때 말들아와 함께하는 시간을 우선순위로 정해놓고 하루를 보내신다면 분명 분주함 중에도 영적 근육이 더 붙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해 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힘차게 말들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부터는 31장까지 성막과 그 안에 비치할 기구들, 번제단과 성막들, 의복과 직분, 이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세요. 오늘 본문 25장에는 성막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을 알려주시고 또 증거궤와 속죄소, 또 진설병을 두는 상과 등잔대와 기구들 만들 재료와 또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본문 2절에 보면 성막을 지을 재료들을 받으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한 가지 조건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것을 받으라는 거예요. 성소는 출애굽에 하나님께 감사해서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에 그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성소의 재료로 삼으시겠다고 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예배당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기쁨의 예물이 가득한가, 아니면 인간의 판단과 교만이 가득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우리의 기쁨의 마음이 재료가 되길 원하십니다. 한편 성소를 만들라고 하신 재료들을 보면 금, 은, 놋, 각종 실, 가죽, 또 조각목, 향료, 향품, 보석, 정말로 다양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들에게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놀라운 건 출애굽하면서 그들이 다 그런 것들을 챙겨왔다는 사실입니다. 보이지 않도록 감추고 왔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시는 분이에요.
또한 성소 안에 있는 증거궤와 그 덮개인 속죄소 위에 그룹들의 형상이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지만 이 모든 것을 보시는 분임을 알려주는 것이죠. 성소 안에 증거궤와 또 덮개인 속죄소와 더불어 진설병을 두는 상과 등잔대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등잔대에 쓰이는 불과 또 진설병을 항상 준비하라 하십니다. 항상이라는 것은 끊이지 않도록, 중단되지 않도록 하라는 것인데, 말씀의 빵이 떨어지지 않도록 늘 준비하는 것, 생명의 빛이 꺼지지 않도록 항상 신경 쓰고 기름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진설병은 12개로 10분의 2 에바의 고운 밀가루를 사용해 빚었는데 이는 4.4kg 정도의 양입니다. 참고로 이 떡은 안식일마다 새롭게 바꾸어 놓아야 했습니다. 게다가 등잔대는 7개의 줄기에 등잔불이 있는데 불이 꺼지지 않도록 7개의 등잔불 모두 신경을 쓰며 거기에 쓰이는 감람유를 꾸준하게 공급하는 일, 광야에서 고운 밀가루와 감람유와 같은 재료들을 꾸준하게 준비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마지막 40절에는 반드시 이 모양과 양식들을 지키라고 하시는데, 성막을 만드는 일도 또 기구를 만들어 유지하는 일도 결코 쉽지 않았음을 말해줍니다. 성소는 매번 이동해야 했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처음에는 성막과 기구를 만드는 일에 하나님 매우 깐깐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게다가 움직이는 성전이고 매번 변함없이 세팅하라 하시는 말씀에 저는 목회자로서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니겠구나라는 판단이 먼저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이 아닌 나의 편의에 의해 성소를 변형시키고 내 맘대로 유지하고자 한다면 큰일이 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레위기 10장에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썼다가 바로 즉사하지 않습니까? 또 사무엘하 6장에 증거궤를 옮기는 방법을 지키지 않아 죽은 웃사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교회들에도 성전을 크고 멋지게 만들어서 결국은 자신을 드러내고 사람을 자랑하는 일, 헌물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어 오랫동안 자신의 이름을 기억했으면 하는 일, 각종 교회에서 봉사를 하지만 나의 수고를 알아줘야 한다는 공로주의, 이런 것들이 오늘날에도 가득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참 섬뜩했어요. 아무리 순수한 마음으로 헌금하고 헌신하고 헌물한다 해도 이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건물과 기구가 더 집중될 때에 그것이 왜곡된 공로주의로 빠질 수 있음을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교회 예배당 건축을 여러 번 하신 아버지를 보고 자랐고 또 섬기던 교회들마다 작게는 보수, 크게는 리모델링하는 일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저 역시 나름 헌신하고 헌물했다고 생각했던 이것이 결국 나의 만족, 내 공로로 여기는 일이 아니었는지 돌아보고 회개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고선 다시 오늘의 본문을 보고 내일의 본문을 미리 묵상하다 보니 성막의 크기와 재료, 그 어떤 것도 결코 화려하지 않고 오히려 너무나 소박하다는 것에 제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신실하심에 비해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것들로 만들어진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시다니. 오늘도 저는 그저 하나님의 배려와 참아주심으로 인해 광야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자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느끼셨나요? 하나님의 성소를 짓기 위한 기쁨의 예물이 있습니까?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넘쳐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매일 광야길을 걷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편의와 공로를 위해 하나님을 내가 만든 성막 안에 가두고 있진 않나요? 성막에 하나님이 거하실 때 비로소 성소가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움직이는 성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모실 수 없거든 하물며 저 장막 안에 하나님께서 머물겠다 하시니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장막보다 더 어둡고 좁디 좁은 제 안에 오신다니 감사하면서도 두렵습니다. 매일 주님께서 기쁨으로 머무시며 항상 교제하실 수 있도록 말씀의 떡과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려 합니다. 나의 공로주의 또 교만함 모두 내려놓고 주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광야에 빛나는 등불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